이사야 사십 장은 이제 이사야의 전체 일 부, 이 부, 삼 부 가운데 마지막 단락 삼 부의 첫 장입니다. 그래서 전체 이사야가 삼 부라고 되어 있을 때 일 부는 일 장부터 우리가 계속 보았듯이 삼십사 장까지, 일 부는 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 일 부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유다의 멸망, 유다의 어두움, 유다의 불신앙, 더 나아가 이방 세계의 불신앙, 이방의 어두움, 그리고 더 나아가 그와 같은 유다와 이방 세계, 그러니까 온 세계가 하나님에 대한 불경건과 불의로 처해지게 되어졌을 때에 대한 심판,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지에 대해서 묘사해 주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중간 이 부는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그래도 남은 자들에 대한 구원에 대해서 일 부에서 다뤄줬다면 이 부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시는가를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의 서사를 두고 실제 현실에서 구원이, 구원의 방식이 이렇게 집행이 된다라고 하는 것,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내용을 실제 현실에서 보여주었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일 부에서 이 부로 넘어가면서 삼 부로 가기 위한 그 배열이, 배열이 삼 부로 가기 위한 그 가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일 부의 핵심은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에 의하여서 앗수르가 상징하였던 바 유다와 그리고 주변 열강, 주변 국가들이 다 두려워하였고 하나님이 앗수르를 심판의 도구로 예정하신 몽둥이로 사용하셨던 반면에 이 부에서 그 얘기를 해주죠. 앗수르에 의하여 히스기야 왕이 그와 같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의 인원들을 몰살시키면서 앗수르의 그 패망과 함께 자연스럽게 히스기야가 자신의 무기고와 그리고 보물창고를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보여주면서 바통 터치가 자연스럽게 바벨론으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 부로 가면서 이 부 마지막에 바벨론이 열국의 강국으로 등장하면서 사십 장에 나와 있는 이 소망의 메시지의 배경은 사실상 앗수르의 해가 지고 바벨론으로부터 말미암아 포로 생활을 당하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일부에서 그 경고받았던 내용들은 결국 바벨론 시대의 그 성취로 유다와 모든 인생들이 그 하나님을 떠난 죄에 대한 대가로, 심판의 대가로 그런 두려움에 빠지게, 현실에 놓이게 되었다. 그래서 그 바벨론의 그 포로된 자들에게 일 차 독자가 바벨론의 포로된 유다 백성들이었으니까요. 일 차 독자에게 주는 메시지가 오늘날 현대교회에도 삼 부에 마찬가지겠죠. 이 세상의 신, 사탄 마귀의 권세 아래 지금 놓여있는 포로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의 메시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녀들은 내가 반드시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소망의 메시지, 그것이 이제 이 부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에 주어지는 메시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 장 일 절로 와보면 이제 분위기와 성격이 많이 달라지게 되죠. 심판의 언어가 갑자기 위로의 언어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책의 호흡이 자체가 약간 바뀌어졌다고 해야 될까요? 계속 심판과 그 하나님의 책망에 대한 그 호흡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의 흐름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포로된 백성들을 완전히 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실상 이 책망하고 저주와 그리고 심판하겠다라고 하셨던 내용들은 돌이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긍휼의 메시지의 공의의 일환이었고, 그 안에 그 공의를 알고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언약, 나의 그 신실한 언약 가운데 구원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이제 사십 장부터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단하게 새벽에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위로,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은혜. 위로의 시작점은 하나님의 주권이다라는 사실이죠. 그 시대를 살고 있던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은 어땠죠? 대담한 불경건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사야 일 장부터 오 장까지 그 내용이 아주 유다의 그 악하고 불경건함에 대한 그 참상이 담겨져 있죠. 그들이 그거에 대한 대가로 바벨론 포로로 결국은 잡혀가는 것이겠죠. 앗수르에 의하여 두려워했지만 앗수르는 결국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하게 되고 결과 바벨론의 포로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이 그 불경건에 대한 결과였죠. 그렇게 되었을 때 그 유다의 백성들, 바벨론의 포로로 되어 가진 그 백성들, 그 당시만 해도 얼마나 포로로 가기 전에 평안하다, 평안하다, 예루살, 그 예레미야서에 보면 나와 있는 것처럼 심상히 여겼다, 가벼이 여겼다는 거죠. 평안하다, 평안하다. 거짓 선지자들은 계속 우리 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거다.
이렇게 평안하, 평안하다. 그런데 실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에 대해서 가벼이 여기지 않으셨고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점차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 마땅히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파멸을 재촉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들이 경험적으로 알게 돼버렸겠죠. 경험적으로 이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구나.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그 책망이 결국 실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라고 하면서 바벨론 포로에서 얼마나 땅을 치며 후회하며 슬퍼하며 애통해하며 그랬던 것이겠죠. 그런데 이제 선지자는 이 모든 암담한 상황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공의의 칼날을 통하여 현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 뜻이 그럼 무엇이지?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려 하는 자들까지도 버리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모든 과정 속에 공의의 칼날을 드셨던 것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기 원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실 창조 계획에 이 자신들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본 마음이신 것이겠죠. 그래서 일 절에 그 소망 없고 절망 가운데 아무 소망이 없을 것 같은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위로의 시작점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얘기해 주고 계시죠. 너희 하나님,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로, 위로의 기원은 인간의 동정심이 아닙니다. 우리가 위로를 받고 싶을 때, 위로를 받고 싶을 때 누구로부터 좋은 이야기 듣고 누구로부터 좀 격려를 받고 그러면 한결 마음이 좋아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현실의 상황과 내 마음속의 근심거리가 해결된 것은 아니니까요. 위로의 근거는 인간의 동정이나 그리고 하찮은 어떤 그런 격려나 위로가, 그리고 인간의 말로서 참 그 안에 그 해결해 주진 못하지만 입 발린, 사탕 발린 말이 위로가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창조주요 구속주요 심판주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내 백성을 위하여 위로하라라고 하셨을 때 우리는 그 안에 전적인 긍휼과 하나님의 형언할 수 없는 은혜를 입게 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초월하는 평안과 기쁨이라고 하는 참된 위로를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일, 그 이사야 앞에 일부에서는 어떻게 했죠? 일부에서는 참 그 차갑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라고 느껴질 정도로 멀리 느껴졌을 수도 있었는데, 오늘 사십 장 일 절에 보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이라고 불러주시는 것이겠죠. 포로라는 비참한 현실 가운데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졌었는데 하나님께서 소유권, 내 자녀에 대한 소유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 백성, 내 자녀, 내가 너희들을 잊어버리지 않았다. 내가 너희들을 깜빡하고 잊어버려서 포로 가운데 놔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내가 너희를 회개하여 돌이키게 하기 위해 그 모든 것 속에, 어려움 속에 던져놓고 나를 찾도록, 구하도록, 기도하도록 내 백성 너희들을 내가 포기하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위로의 근거를 나 자신이나 아니면 주변 상황에서 찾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절망 속에 있을 때 자기 암시를 하는 경우가 많죠. 스스로 나에게 최면을 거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혹은 뭐 신앙적으로 조금 더 나아간다라고 할지라도 아, 내가 더 잘하면 하나님이 바꿔주시겠지. 근데 이제 그 위로라고 하는 것이 사실 내가 자기 암시, 자기 최면을 건다라고 해, 해, 할지라도 근본적인 부분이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닌데 우리는 그렇게 하고는 하죠. 그러나 이제 우리 본장에서 위로가 어디에서 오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인간적인 행위나 조건을 통하여서 위로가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위로의 주체자가 되셔서 실제 우리로 하여금 인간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막 아무 효험 없는 말을 날려서 위로의 해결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참 위로는 하늘로부터 절대적인 확신과 확증 가운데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께서 정하셨을 때 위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로의 근거를 내 회복력이나 내 의지나 그리고 내 여건에서 찾아선 안 될 것입니다. 진실로 어려움 가운데 있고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있는 자들의 있는 자들이 계시다면 위로의 근거를 어디에서 찾아, 찾아야 되는 것입니까? 유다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어졌을 때 결국은 위로를 내 백성 하나님께 나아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나를 여전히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비로소 절망을 이길 위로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하지만 우리가 잊고 있는, 잊고 있는 일일 수도 있겠죠. 간단하지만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런데 힘들 때 그냥 그 이제 심리적으로 우리가 위축이 될 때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질 거야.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은 더 많이 그러지 않습니까? 신을 믿지 않고 그리고 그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 체면이나 자기 암시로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굉장히 도덕적이고 바른 사람들, 참 우리가 보기엔 안타깝죠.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 기댈 수 있는 곳이 있을 텐데, 근데 그것을 모르니까 계속 힘들, 그 힘듦 속에서도 괜찮아질 거야, 열심히 노력하면 복이 오겠지, 이렇게 이제 자꾸 자기 암시를 함으로써 위로를 받으려고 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참 어, 안타까운 일일 것입니다. 근본적인 위로의 근원은 하늘에 있다. 그래서 위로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찾고 구하고 은혜를 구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사실 이제 그 다음에 보겠지만 근본적인 그 위로는 우리의 감정을 달래주는 게 그 위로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제 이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 위로의 사역은 이 명령을 받은 사람들이 시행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위로를 지금 오늘 하나님께서 일 절에서 얘기하실 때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위로를 직접 네 마음에 직통 계시를 통하여 마음에 어려움이 없도록 해줄게가 아니에요. 지금 어떻게 한다고요? 도구, 하나님의 도구. 위로를 내가 명하여 했다. 이 위로를 내가 명하였으니까 중간에 누가 할래? 이 위로를 내 백성에게. 그러니까 이런 방식인 것이죠. 그러니까 위로는 일차적으로 너희는 위로하라 이렇게 얘기되어 있죠. 너희, 너희라고 하는 대상이 백성들을 향하여 위로를 전하러 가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일차적으로 선지자들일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포로 시대에 계시를 받은 선지자들이 아마 이 위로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이죠? 명령하신 것입니다. 또한 넓게 본다면 꼭 선지자들만을 얘기한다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믿음의 사람들 모두에게 명령하신 것일 겁니다. 복음의 복된 명령에 참여하기 원하는 누구든지 우리는 이 명령을 과업으로 안고 전해야 하는 책임과 의무를 가진 것입니다. 저나 그리고 여러분들도 복음의 복된 명령을 아는 자들이라면 이 위로하라, 너희는 위로하라, 다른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위로를 전하는 자들이 되셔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위로는 혼자 삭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고통받는 자들에게 달려가서 선포해야 되는 명령, 우리는 명령을 받은 자들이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책임이 있는 것이고 이것은 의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위로를 전하는 사역은 능동적인 사역인 것입니다. 수동적으로 내가 이것을, 아, 내가 이것을 난 받는 자로만 있고 싶은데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하였을 때 그 위로의 전달력이 나로 하여금 시작되어져서 하나님의 그 공동체가 형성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이 시대의 위로자로 부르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조금 하나 짚고 넘어가자는 것입니다. 그럼 위로가 무엇입니까? 위로가 뭘 위로해 주는 것입니까? 따뜻한 인간적인 동정의 언어가 위로인 것입니까? 그냥 살살 녹는 말로 좀 빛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잘 될 거야, 돈 잘 갚아질 거야, 좀 감정적으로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자들에게 아, 그 사람이 너무했네, 좀, 좀 마음에 좀 쉼을 얻어, 조금 뭐, 좀 뭐 건강상 어려움이 있는 자에게 아, 고쳐질 거예요. 이게 위로입니까? 여기서 그럼 말하는 위로는 도대체 무엇이죠? 여기서 말하는 위로는, 참된 위로는 무엇이죠? 참된 위로는 사실 이 땅 가운데 존재론적 가치를 이해하고 그 가치에서의 최고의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 위로이겠죠. 그러면 그 존재론적 가치, 우리는 어떤 존재에 처해 있는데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자들이죠. 그러니까 복음이 제시하는 위로는 영원한 복락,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참된 안식이 위로일 것입니다. 거기에는 자기 부인과 십자가가 동반되는 것은 물론이요, 자기의 헌신과 하나님을 향한 회개가 동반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모든 현상적인 것, 어, 돈에 허덕이거나 관계의 갈등에서 허덕이거나 건강에서 어려움이 있거나 모든 마음의 근심과 모든 것들은 다 사실 이 땅 가운데 인생들이 아담이 범죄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노아의 방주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생들에게 마지막에 무지개를 주시면서 다시는 추위와 더위와 모든 것에서 그런 것을 내가 잊지 않게 하겠다. 뭐 그러니까 뭘 말하는 것이죠? 자연세계의 모든 피조물들이 왜 슬퍼하고 어렵게 되어지고 아침에 피었다 저녁에 지게 되어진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이 죄 때문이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 결국 참된 위로는 무엇입니까? 이 죄로부터 해방되어지게 되어질 때 우리는 상대적인 부요함을 다 누릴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서 자족함을 누리게 되어지면 거기에서 우리는 위로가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관계에서의 갈등도 이겨낼 근거를 그리스도 안에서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직통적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를 내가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느낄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겠죠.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가 현실적인 물리적인 빚더미 있을지라도 마음의 평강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찾아 나가서 해결할 방법을 내가 긍정적이고 하나님 안에서 해야 할 일들을 찾아 나서면서 이 땅에서의 의무를 밟아 나가는 것이겠죠. 이런 식으로 참된 위로는 사실 이 원죄에서 그리스도를 통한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을 때 우리 안에 부요함을 허락하여 주시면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평안과 기쁨의 상태가 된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서 위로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는 그 위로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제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 위로를 알았다면 우리는 너희는 위로하라 라고 얘기하였을 때 그 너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위로를 모르는 자들에게. 그래서 내 주변에 포로된 자처럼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위로는 죄와 심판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단순한 감정적 터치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은 법정적인 판결이자 역사의 종결 선언과 같습니다. 이 절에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의 손에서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먼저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위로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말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어떤 방식으로 얘기하라 라고 이제 알려주고 있죠. 어떤 방식으로 정다히 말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정다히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마음, 정신이라고 하는 뜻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정다히 어디에 말하라는 거죠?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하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의 정다히, 마음, 중심에 귀에 대고 마음에 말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겠죠. 여기에서 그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얘기하라고 하는 말은 강팍하고 굳어있던 그 일 장부터 오 장에 나와 있던 이사야 일 장부터 오 장에 나와 있던 불경건과 불의 속에 그 육, 이제 드디어 칠 장으로 육 장에서 이제 그 오 장 마지막이죠. 오 장, 아, 제가 정확히 모르겠네요. 사 장 일 절이었던가요? 그 강팍하고 불경건한 자들이 있지만 왜 소망이 있는 것이냐? 왜 소망이 있었던 것이었냐면 그 가운데 남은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었다는 것이겠죠. 그 남은 자들이 바로 그 정다히 예루살렘의 사람들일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중심에 있었던 어, 택한 자녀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라는 것입니까? 사 장 일 절에부터 앞에 단락이겠죠. 거기에 있는 자들에게 미래의 소망을 하나님께서 간간히 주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강팍한 땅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운 땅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남은 자들에게는 열려 있다는 것이겠죠. 오랫동안 기근에 시달렸던 강팍한 땅에 떨어지는 부드러운 비와 같이 정다히 말해라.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에게 정다히 말해라. 그들에게 마음을 북돋아주고 격려하기 위하여 참된 위로와 회복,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안식. 우리가 마태복음 그 뭐냐, 마태복음 십일 장인가요? 십일 장에서 마지막 단락에서 우리가 많이 보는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라고 하였던, 쉼을 주겠다고 하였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쉼은, 이 안식은 결코 주님의 멍에를 매는 것인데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그래서 가벼운 것이니까 주님께 와서, 주님께 와서, 주님께 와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안식을 받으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말하며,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그래서 이 방식에 있어서 아 그렇다면 소심하게 그냥 쓱 와가지고 아, 그리스도 안에 복음이 있습니다. 끄적끄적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 이 부분을 그 에드워즈 영이라고 하는 이제이 영이라고 하는 구약학자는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정다히 말한다는 것은 조용하게 모호한 방식으로 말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열정적인 선포 방식으로 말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다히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너희는 위로하라 라고 했을 때 그 너희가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고 아직 여전히 잘 모르고 있는 자들에게 어떻게 해요? 열정적인 선포 방식으로 정다히 말해야 된다. 외쳐 고하여야 된다. 그래서 이어서 에드워즈 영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명령을 받은 사람들은 담대하고 단호한 태도로 예루살렘을 향해 말씀을 선포하여 메시지의 불확실함이 없도록 해야 한다. 이러한 커다란 부르짖음을 통하여 모든 의심들이 사라지고 모든 사람이 선포된 위로의 확실성을 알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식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중개자 역할을 해야 되고 방식에 있어서도 열정적으로 명확한 언어로 선포해야 된다. 그게 정다히 말하는 것입니다. 정다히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무슨 내용을 얘기해야 되는데요. 무슨 내용, 구체적으로 세 가지 내용을 얘기해 주고 있죠. 이 절 하반절에 먼저 복역의 때가 끝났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복역의 때가 끝났다. 아, 일 차적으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바벨론의 포로의 시대가 끝났습니다를 전하라는 얘기일 것입니다. 예, 바벨론의 포로의 때가 끝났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비유적으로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전쟁으로 우리가 보게 된다면 마귀의 사슬에 꿰어 있는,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사슬 가운데 죽음의 고통 가운데 있는 이 모든 전쟁, 영적 전쟁이 끝났다라고 한다면 이제 고통스러운 시간이 끝나고 그 연단에 이르러 우리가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고통의 전쟁 시간이 종료가 되었다는 것을 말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너희는 위로하라라고 했을 때 우리가 너희가 되어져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를, 메시지를 전할 때 말해야 되는 메시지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왜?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두괄식으로 먼저 선전포고를 하는 거죠. 전쟁 끝났어. 그러면서 왜 끝났죠? 죄사함이 일어났기 때문이야. 이제 이게 두 번째죠. 보면은 두 번째 명령에 보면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라고 얘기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심판의 원인이었던 예루살렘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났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게 되어진 것이겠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그렇다면은 그 이 죄악이 어떻게 해결이 되었는데요? 실제 역사 가운데 뭐 죄가 해결이 됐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런데 이게 비유하는 것이니까 이, 이 유다의 죄악이 희생 제사를 통하여서 어 이제 받아들여졌다라는 것이겠죠. 죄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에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는 희생 제사가 있어야 되니까 결국은 이것이 그리스도를 통한 희생 제사, 십자가를 바라보는 예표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한 희생 제사를 통하여 모든 죄가 사함을 받게 되었다. 그러니 전쟁의 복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단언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 이 안에는 이 안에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메시지가 아마 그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절 하반절에 보면 그럼 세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의 손에서 배나 벌받았느니라 할지니라. 벌을 이미 배나 받았다는 것입니다. 누가 받았죠? 벌을? 예. 그러니까 이게 다 비유적인 언어죠. 이사야 선지자가 왜 위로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대신 받아야 할 모든 복역, 형벌, 그 죄를 누군가가 이미 받아서 해소를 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받아서 이미 그 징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대가를 이미 누군가가 충분히 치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 장 이후부터 보면 이제 점점 점점 그 누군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이사야가 이제 얘기하기 시작하죠. 그 누군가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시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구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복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자신 있게 이사야가 얘기하면서 위로하라고, 위로를 받으라고 얘기하는 것일 겁니다. 말씀을 마쳐야겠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의 대가를 배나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정죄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종결 선언은 그리스도를 통해 오는 모든 신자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누리게 되는 진정한 영적 자유를 말할 것입니다. 이 복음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위로 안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멈춰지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참된 안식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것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안식을 누리는 자들로서 또한 우리가 위로를 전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나아가는 대사들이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일 아침에 거룩한 주일 온전히 드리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 예전에 나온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믿음 안에서 위로를 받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